예, 안녕하세요. 오늘 이제 또 배추 뽑고, 배추는 뽑을 것도 없다. 다 뭉그러지고 무시가 너무 잘 돼갖고 예, 또 한번 찍어봅니다. 아, 다 무시는 얼마나 잘 됐는고. 포도야. 배추는 영 뭉그러지 없고, 요 배추는 뭐 요 뭉그러지 없고, 무시 내가 대충 뽑아놨는데 한번 보이소. 너무 잘 됐어요. 아이고, 뭐 한정 없는데 이거. 그나마 이거 서울에 정서방이 예, 판매처를 <laughs> 구해놨답니다. <laughs> 예, 저 먹을 거 좀 먹고 차로 다 싣고 간답니다. 아, 나 이것도 여기 알타리 이것도 잘 되고 무시는 얼마 잘 됐는데 배추가 무름병이 와갖고 뭐 이 꼬라지라. 이게 다 밭대기 다 심어놨는 게 안 보이소. 뻘건하게 다 비붙어. 에이, 요는 건데 좀 또 무름병이 배추가 안 났는가 봐. 요는 배추는 요거뿐이 없어요. 아이고, 전부 무시뿐이라 무시. 배추는 요렇고. 보이면 감도 저리 빼매 달려가 있고. 예. <laughs> 이건 무시는 너무 잘 됐고, 보니까. 이제 배추가 영 시원찮네. 배추가 요 무름병 오기 전에 좀 그래도 밑폭이 뜯다 갖다 팔았답니다. 서울에 이제 판로를 해놓으니까 무시도 예, 물고 묻고 조래 저 무고 차에 이제 싣고 가려고 차도 큰 거 하나 빌려왔네. 아이고, 전에는 이 무시 이걸 저기 다 무고 끄는 걸로 해놨는데 이제 뭐 힘이 들어 못하고 요 차 빌려하는 거 보이시고 본거 <laughs> 요거 싣고 갈게 희한하겠네. 이제 힘들어 못해요. 뭘 해도 도저히 뭐 힘이 딸리서 할 수가 있나. 너가 이거 안 가왔으면, 아니, <laughs> 너가 안 가왔으면 이거 차 이거 안 가왔으면 있나. 너가 이 배추기 다 내빌라야 된다. 못 옮긴다. <laughs> 무거워서. 아이고, 여기 그래도 이게 요 딱 짐차가 저래 대가 있는 거기네. 밴이네. 6밴이네. 여기 있으면 희한하. 여기 있으면. 아, 그래. 이거는 괜찮다, 잠깐. 스타렉스네. 아, 따 단풍도 콱 열어 들어가 있고. 아따, 밑에 이거는 뭐고? 밑에 이거. 밑에 무시 아닌데?
마늘.
아니, 요 마을도 또 고막 했던데 마을도.
말도 이거 심어놨네. 아이고, 이제 일도 하다 뭐 한다 하면서 의자에 마늘 그래도 심어놨네. 이거는 뭐고 이거는? 이것도 그긴데, 무신데. 이거 알타리랍니다. 이건 좀 늦게, 아, 이것도 다 크다. 아이고, 무시는, 이게 거의 무시가 제일 잘 된다, 무시가. 전부 얘는 무시 다 심어갖고 누구 갖다 팔아라. 딴 건 대단했다. 배추는 지금 물그리지가 대단하고. 아, 다 배추 많네요. 배추 많은 게 참 무시가 많네. 내가 뽑다가 하도 너무 많아갖고 이래 찍어봅니다. 그래갖고 이제 너무 많이 놓은 게 이제 차를 빌려갖고 서울 갔다가 막 다 판다 하네. 너그 배추 뭐, 전에 배추값 얼마 했다 그노?
배추가?
어.
95만 원.
어이구야. 돈 됐네. 그래도 이게 좀 물끄러지기 전에 한참 싣고 올라가갖고, 어? 두 차? 두 차 해갖고 90만 원 벌어먹었다 하네. 아니, 그때 차 뭐가 왔는데?
저거?
면제가. 그것도 저거 가서 그래. 무조건 싣고 이것도 싹 싣고 가서 팔아라 캐라.
오빠 많이 가져.
아, 이거 뭐, 나도 맨날 물 많이 묻나. 예. 우리 영상 못 찍게. 포도 어디 갔노? 포도가 내 오기 얼마나 반가워하던지. <laughs> 포도야. 포도야, 이. 포도야. 님나 지금 얼굴도 안 내미노.
피곤하지?
<laughs> 내가 저 얼마나 반갑다가 막 쫙 하디 뭐. 아이고, 예. 이것은 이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